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Keep your eyes on the prize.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You gotta want it with all your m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I know you're gonna be alright. You wanna make your way in this crazy world. Step up, girl, you got what it takes.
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저번에 이마트 성수점에서 구입한 다이캐스트 바로 이 포드 F-150 레귤러 캡을 다이캐스트 리뷰해볼까 합니다. 이제 포드 F-150 레귤러 캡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저도 처음으로 다이캐스트 구해보는데 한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요. 솔직히 처음으로 소장해보는 포드 F-150 레귤러 캡이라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집니다. 솔직히 약간 포드 F-150 랩터를 좀 더 약간 자그마한 사이즈로 줄여놓은 그런 픽업 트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한번 측면부로 보시면 상당히 자그마한 바디라인이 인상 깊죠. 상당히 포드 F-150 랩터에 비해서 상당히 자그마한 바디라인이 인상 깊은 그런 모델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포드 F-150 레귤러 캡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확실히 이 다이캐스트 전면부를 보시면 역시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되었죠. 역시 웰리 제품답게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마감해 주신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웰리 제품답게 헤드램프 clear parts 디테일이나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 쪽에는 포드 로고 printing, 그리고 약간의 이런 범퍼, 그리고 이런 안개등이나 이런 헤드램프, 그리고 이런 사이드 미러 디테일도 훌륭히 잘 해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로 보시면 측면부 이런 사이드 스텝, 측면부 이런 사이드 스텝 디테일도 훌륭하죠. 측면부 이런 사이드 스텝이나 이런 도어 catch나 주유구 디테일도 훌륭히 잘 해주었고, 그리고 이런 픽업 트럭답게 이런 큼지막한 휠 디테일도 훌륭히 잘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의 tail lamp도 clear parts죠. 후면부의 tail lamp clear parts나 이런 적재 공간 디테일, 이런 적재 공간 디테일도 훌륭히 잘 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rear 범퍼 마감도 훌륭히 잘 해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다이캐스트는 이렇게 도어가 열려요. 일단 역시 웰리 제품답게 도어 열림 gimmick이 있으니 이제 이 포드 F-150 레귤러 캡 이 다이캐스트 한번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포드 F-150 레귤러 캡에 한번 내부를 보시면요, 역시 내부 디테일도 훌륭하죠. 역시 F-150 레귤러 캡만의 그 디테일을 잘 살려줬어요. 이런 steering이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 마감도 훌륭히 잘해주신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시트 같은 경우도 약간의 bucket seat로 되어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도 약간의 bucket seat에다가 이런 steering이나 이런 센터 fascia 디테일도 훌륭히 잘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봐도 이런 대시보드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 그리고 시트도 약간의 bucket seat로 마감해 주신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젠 이 포드 F-150 레귤러 캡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포드 F-150 레귤러 캡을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역시 웰리만의 그 디테일을 잘 살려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꼈을 때 전체적으로 역시 웰리 제품만의 그 디테일을 잘 살려줬어요. 이런 전체적인 외장재 퀄리티며 내부 마감도 역시 웰리다운 그 디테일을 맛볼 수 있어 좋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포드 F-150 레귤러 캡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